따라랑 등장.
나우정 브이로그 여기는 나우정 브이로그 술에 나우정 브이로그 그만 먹어 나우정 브이로그 산책하고 나우정 브이로그.
야, 이거보다 이게 더 나아. 까만색이야. 선생님이 다음 주에 인바디 재자하면 어떡하지?
뭐해? <laughs> 어, 진짜 귀여워. 이거 왜 보는 거야, 밖에? 응? 공주야, 깨삐야. 어디가? 어머어머. 뭐냐면요. 드부이에 <gasps> 대박. 포장도 이렇게 옴. 와우. 드부이에 그 프랑스가 이 블루가 엄청 유명하대요. 그래가지고 이 블루 색깔이 실제로 보면 예쁘다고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근데 진짜 예쁘다. 뭔가 강아지가 나올 것 같아요. 나라랑 등장. 검사 한 번씩 하시고 이건데요. 제가 테무에서 카메라를 하나 샀어요. 응? 이게 뭐지? 조그만 걸 샀거든요. 어떡해. 진짜 조그매. 우와! 카메라 이렇게 돌릴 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? 오! 이거 이백오십육으로 샀거든요. 뜯을 때마다 등장. 그리고 다 뜯어서 아닌 것 같으면 퇴장. 오늘은 분짜를 만들어 먹을 건데요. 일단 야채를 좀 씻어줄게요. 쿠팡에서 샀어.
줄게요. 쫄쫄이 걸리네. 뭐가요?
지금 뭐 장난치시는 것 같은데요? 아니 이거는 좀
아니, 자기야, 또.
아니 고기가 많은 것 같아 그냥 확실히. 모자이크 것 같아.
애기 인사했어, 비비야?
아니 아니 아니
엄청 푸짐한 삐삐 거고 밥상입니다.
밥상입니다. 밥셉이요? 밥샵. 너 토맥이요.
열한 시고요. 지금 시각 아, 열한 시 반. 러닝을 가볍게 뛰고 오고 술을 먹겠습니다. 딱 한 잔만 먹을게요. 딱 한 잔만 먹을 거고 딱 한 잔만.
분리수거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죠?
분리수거.
분리수거?
응.
분리배출?
분리수거. 짠.
소주병이랑 이제 비교해. 이게 그, 아니, 난 어디서 많이 본 거야.
아. 아, 진짜?
어.
초면인데. 저기요, 영어 끝났어요. <laughs> 영어 끝나가지고 들어가서 주무셔야 돼요. 아니야, 집에서, 야, 이러면 너 술 못 먹는 거 다 티난다. 나는 멀쩡한지. 저기요, 영어 끝났어요. 들어가서 주무세요.
음.
오. 음, 처음엔 소금만 찍어서 먹어야지.
알겠어, 빨리 와. 야, 웃지 마.
야, 이거보다 이게 더 나아. 까만색이랑 섞인 게 완전 블랙핑크잖아.
이렇게도 블랙핑크야. 아, 이거 뭐 같은데?
어, 야, 이건 아니 예쁘다. 앞, 앞발이.
어, 그런.
이건 내가 골라볼게.
<laughs> 진짜, 진짜 이게 뭐지?
이 노란색도 한번 신어봐. 아, 근데 이... 문 열어줄까?
어, 그 나 이 근무할 때도 이런 거
나갔다 올까, 비비야? 근무할 때?
일할 때 일할 때 병원에서 이거 신으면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지 않니?
그걸 신겠다고? 어떤 부분에서?
너 지명 안 당할 것 같아.
오늘은 다른 애로 할게요. <laughs>
아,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아. 그 선생님 이럴 것 같은데. 이런 이런 자연광 옆에서 이렇게 좋아야지.
강아지 키우고 있네, 진짜.
어때 어때 어때?
징그러워.
야, 불법 촬영 영상 몸 좋으세요.
제가 제가 런닝 여기 저희 크루 장이거든요.
레벨 한마디 해줘.
아, 크루 장이에요?
크루장이요?
런닝 크루 저희가 운영하고 있거든요.
몇 명이나 되는데요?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근데 에어로빅
벽골 브라이트. 카리나랑 똑같아.
와, 되리나, 되리나.
완전 그렇죠?
그거 까만색이어야 될 것 같아, 그리고 바지가.
어. 급하게 먹었어. 드실 것 같은데? 어금니로 씹어봐. 어금니.
또 하겠는데?
어?
진짜.
여기 있어도 되죠, 강아지랑?
네네, 외부.
멀미하는 게 맞나 봐, 사탕은.
벌써 모르셨죠? 대표해드리고 갈게요.
짖으면 바로 나가야 돼.
짖을 것 같아, 지금.
어.
계속 울 것 같아서.
어. 어떠신가요? 피곤하신가요?
두더지 크루 외식 나왔어요.
이거 뼈 줘도 돼?
어.
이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뼈 삼키는 거.
바닥은 좀 차가운 것 같은데?
나중에 애기 나오면은 애기 데리고 나오는 게 더 힘들다.
더 힘들지.
이 정도는 애기 못 낳아.
오빠는 근데 엄청 너무 길목에 누워있다.
괜찮아.
먹자. 가위, 가위 필요해? 근데 이거 끊어 먹으면 되지, 그냥.
응. 짠, 짠 한번 하자, 얘들아.
짠치기 짬베이.
짠,
짠!
짠 짬베이.
짠바리.
선생님이 제발 그만 먹으라고 했는데.
선생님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 너 같은 피티 회원 있으면.
그래서 이제 안 보내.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서.
어.
어. 완전 잘 가요.
갈게, 공주!
나우정 브이로그 여기는 나우정 브이로그 술에 미친 나우정 브이로그 그만 먹어 나우정 브이로그 산책하러.
나우정 브이로그 술 먹고 나우정 브이로그 출근해 나우정.
아니 이게 뭐야.
야, 네가 다리가 짧은 건가?
<laughs> 뿔이 긴 거예요?
그냥 서 있는
다리가 짧은 거예요?
모르겠어요, 정확히는.
<laughs>
갑자기 이거 짧아져갖고 놀랬네.
아 진짜 웃기네. <laughs>
<laughs>
<laughs>